안녕, 레몬나라TV 레나야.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려볼 거야. 자, 타키 먼저. 하나, 둘, 셋, 넷. 커다란 고구마 한 입에 다 먹은다. 볼록 튀어나온 배, 아이고 맛 좋다. 게다가 후식으론 작은 빵까지 두 개. 냠냠 먹고 나면은 타키가 나온다. 와우, 타키가 완성되었어. 이제 보를 그려볼까? 하나, 둘, 셋, 넷. 동글동글 언덕에 초승달이 하나. 집에 돌아왔더니 배가 고파요. 점심밥은 콩밥. 나 콩밥 싫은데. 찡그림포 얼굴이 완성됐어요. 짠짠. 포까지 그렸으니 이제 몸통을 그리고 집을 지어줄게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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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마지막으로 마당을 예쁘게 꾸며줘야겠지? 풀도 그리고. 꽃도 그리고. 자, 지금까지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려봤어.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. 안녕.